우주의 신비, 녹색 행성, 돌로레스 캐논. 로나가 그 삶에 이르렀을 때 어떠한 것도 볼 수 없었지만 자신이 우주 공간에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주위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나는 떠다니고 있습니다. 내가 모든 것의 부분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어둡지만 편안합니다. 우주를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모두 나의 아이들이고 모두 나의 자매 같습니다. 모든 별들과 행성들, 그리고 모든 은하수들이 나의 가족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녀가 바라다보고 있을 때 어떤 장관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은하계가 지금 막 탄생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경외감으로 가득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분출하고 있어요. 그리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은하계가 그렇게 빨리 형태를 갖추는 것입니까?
네.
어떻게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나는지 알고 있나요?
아니요. 그냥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장소는 당신이 자주 가는 곳입니까?
이전에 여기에 와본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분이 편안해지고 너무 아름다워요. 여기에 머무르고 싶지만 아마도 내가 가야 할 다른 장소가 있는 것 같아요. 알겠어요. 어떤 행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커다란 녹색달처럼 보입니다. 우리는 점점 가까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끼로 덮인 것처럼 보이는군요. 나는 그 행성으로 내려갔습니다. 부드러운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무들이 멀리서 이끼로 보인 것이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전체가 숲입니다. 나무들은 나보다 큽니다. 지금 숲을 걷고 있는데 아주 촉촉합니다. 나무들이 덮개처럼 늘어져 있어 그 아래는 어두워요. 나무들은 잎과 같은 스폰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녹색입니다. 행성 전체가 그 나무들로 덮여 있고 땅은 어두우면서 부드럽지만 발이 빠지지는 않습니다. 나무들은 아주 거친 짙은 갈색의 껍질이 덮여 있어요.
땅에는 흙이 있습니까?
잘게 조각난 나무 껍질들이 있습니다.
그녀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도록 했는데 그 설명에 놀라고 말았습니다. 분명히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발에는 갈퀴가 있고 푸르스름한 회색입니다. 길쭉한 오리발처럼 생겼어요. 발가락 사이에는 조직이 있고요. 다리는 길고 가늘어요. 손에도 갈퀴가 있고 엄지손가락과 나머지 세 손가락이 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길고 가늘었습니다. 머리카락은 없고 큰 눈이 그녀의 얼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왜 그렇게 큰 눈이 필요합니까?
여기는 어둡기 때문입니다. 나무 위에는 빛이 있지만 그 아래는 어둡습니다.
낮과 밤이 있습니까?
낮밤은 없습니다. 황혼 비슷한 전경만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입이 구멍처럼 생겼다고 했습니다. 나는 물어봤습니다. 어떤 것을 먹습니까? 어떤 것이라도 섭취하는 게 있습니까?
땅에 있는 나무 조각을 집어 올려 먹습니다. 갈퀴 있는 발이 나무 조각이 있는 땅 위를 걷는데 유용합니다. 나무 조각을 잘게 부수어 먹습니다. 혀가 있어요. 혀를 가지고 있군요. 손으로 나무 조각을 으깨고 그걸 혀로 핥아 먹습니다.
마시는 것이 있습니까?
아니요. 공기 중에 수분이 있습니다. 그 수분을 피부를 통해 흡수합니다. 숲은 시원하고 습기가 많아 따로 다른 걸 마실 필요가 없습니다.
성의 구분이 있습니까? 내 말의 의미를 아시겠습니까?
나는 여자입니다. 알을 낳습니다. 그러면 배우자가 그 알들을 수정시킵니다.
당신은 그 숲이 행성 전체를 덮고 있다고 했는데 그 숲에서 특정 장소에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떤 구역에 살고 있어요. 우리 같은 다른 이들의 구역들이 있으며 서로 구역을 쟁취하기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어떻게 싸웁니까?
서로를 향해 돌진하고 부딪힙니다. 그러나 누군가가 죽거나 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지배권을 가지기 위한 싸움으로 가장 큰 무리가 이깁니다.
기온에 있어서 큰 차이는 없습니까?
항상 같은 온도입니다.
여가 시간에는 무엇을 합니까?
식량을 찾으러 나갑니다.
그러나 나무 조각은 사방에 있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나 우리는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것이 구역에 대한 싸움이 일어나는 이유입니다.
나무 조각은 나무에서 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곳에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그러나 알을 낳고 있는 여자들은 많은 음식을 필요로 합니다. 아주 많은 여자들이 있습니다. 남자들은 여자들을 원하지만 그들을 보살피기 위해서는 충분한 크기의 구역이 필요합니다.
그 그룹에서 죽는 이들도 있습니까?
이따금씩, 그러나 대부분은 나이 들어서 죽습니다. 지구의 나이로 3살이면 여기서는 오래된 나이입니다.
잠을 잡니까? 잠이 무슨 뜻인지 압니까?
우리는 잠은 자지 않고 휴식을 취합니다. 대부분의 시간에 활동하기 때문에 휴식 시간에는 그냥 움직임을 멈춥니다.
당신이 이 행성의 유일한 종입니까? 아니면 다른 동물들이 있습니까?
우리와 나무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더 많은 구역들을 점령하면서 나무를 죽이고 있어요. 구역이 필요한 이유는 나무 때문입니다. 나무가 죽어가고 있어요.
어떻게 죽이고 있습니까?
나무 조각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나무에서 뜯어내고 있어요.
나무 조각들이 숲의 바닥에 떨어지기를 기다리지 않습니까?
네, 내가 살고 있는 구역은 아직 괜찮습니다. 우리 구역의 남자들은 다른 남자들을 다가오지 못하게 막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식량 공급을 없애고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까?
모릅니다. 나의 배우자는 알고 있어요. 그는 20명 이상의 여자들을 데리고 있을 수 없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러나 당신이 아이를 갖는다면 그들도 먹어야 할 겁니다. 그렇지요.
그렇습니다. 그는 어느 만큼의 수를 수정해야 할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는 그 점에서 현명합니다.
그 행성이 제한된 자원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당신의 삶은 먹고 알을 낳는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다른 곳으로 가고 싶지 않습니까?
아니요. 그 행성의 다른 곳들은 죽어가고 있어요. 사람들은 나무 조각을 먹지만 또한 너무 많은 알들을 수정하고 있어요. 너무나도 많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들 모두가 나무 조각을 먹거든요. 거기다 지금 나무도 죽이고 있어요. 이제 곧 충분히 먹을 양식이 부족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그녀를 시간이 흐른 후에 다른 중요한 날로 데려갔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반복되는 일상에서 어떤 중요한 날이 있을지 상상하기는 어려웠습니다.
우리 구역만 살아남았어요. 행성의 나머지 지역들은 황폐해졌습니다.
다른 이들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입니까?
죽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먹어버렸어요. 기아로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그 나무들도 다 죽어버렸습니까?
네, 이제 나의 배우자가 행성 전체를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그룹만이 유일하게 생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다른 지역에 살지 못한다면 행성 전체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 지역에 다른 이들이 없다면 결국은 나무들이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그 기간은 나의 생애보다는 시간이 더 걸리겠지요.
그러면 당신의 그룹이 유일하게 아이들을 낳고 있겠군요.
그렇습니다. 그는 현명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시 돌아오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아이들을 가르치고 많은 남자들이 살아남게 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입니다.
그녀를 다시 삶의 마지막 날로 이동시켰습니다.
나는 지금 영구적으로 쉬려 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죽어가면서 일어나고 있는 일인가요? 당신이 살 수 있을 만큼 음식이 충분하지 않았나요?
원인은 지친 것입니다. 살아있는 동안 너무 많이 활동한 탓에 지쳐버렸습니다.
나는 그녀를 몸에서 빠져나와 저편에 가게 한 후 물어봤습니다. 당신의 몸이 보입니까?
네, 사라지고 있습니다. 분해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삶에서 배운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균형의 중요함입니다. 자신이 사용할 수 있는 것 이상을 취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중요한 배움입니다. 대체재를 찾지 않고 지구의 천연자원을 고갈시키고 있는 우리의 현대시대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이 살아가는 최선의 방식이 아님을 깨닫기 전에 그와 같은 운명에 처하지 않기를 희망합니다. 세션이 끝나갈 무렵 잠재의식을 요청해 왜 그녀에게 그러한 삶을 보여줬는지 물어봤습니다. 나는 그 행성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현재의 삶에서 균형을 배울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그 삶에서 배운 걸 현재에서 다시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그것은 균형에 대한 극단적인 예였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러나 그녀에게는 중요한 배움입니다.
그 삶에서 그녀의 그룹은 생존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균형을 이해하는 지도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일은 또한 균형을 벗어났을 때 행성 전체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녀는 균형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의 영역들을 좀 더 유용한 방법으로 균형을 맞추는 걸 배워야 합니다. 그녀는 선생인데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다. 힐러로서 다른 이들이 치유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그녀는 앞에서 보여준 삶이 아닌 다른 전생의 삶에서 험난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 기억들을 보내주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녀는 그 삶에서 자신의 치유에 대한 믿음으로 고문을 받고 죽음을 당했었습니다. 그녀는 그 상처를 잊고 지금 새로운 삶을 살고 있다는 걸 자각해야 합니다. 그것이 균형을 찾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과거의 삶에서 일어났던 일과 현재의 삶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 사이의 균형을 찾고 지금 선생이 될 필요성을 인식하면서 그러한 여유를 가져야 합니다. 이번 삶에서는 결코 고문을 당하거나 죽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은 그때와 달리 상황이 변했으며 그녀는 가르쳐야 합니다. 균형을 배움으로써 치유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그 경험으로 균형을 잡는 걸 다른 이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나는 잠재의식이 또한 그 삶을 우리가 지금 세상에서 대면하고 있는 상황들에 대한 비유로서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역사는 스스로 반복한다는 것에 대한 경고인 것입니다. 그 일이 다른 행성에서 일어났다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자신들의 집인 지구의 환경을 존중하고 보호하지 않는다면 그와 같은 방향으로 향할 수 있다는 걸 알려주는 것입니다.